주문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피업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들어갈 준비 해야죠. 자자자. 소라카 끌렸어요? 여러분, 성업 밝고 깨끗한 세상을 위해 악플은 NO. 그럼 응급조치열쇠. 자, 오늘 성시훈의 롤팀 성챔스 좀 특별한 콘텐츠 돌아왔습니다. 바로 100킬 먹은 브론즈 미드 vs 100킬 먹은 챌린저 서폿, 누가 더 캐리력이 높을까입니다. 챌린저와 브론즈분 제외하고는 모두 실버분들로 tier를 뒀고요. 현재 군방가님은 사실 이제 파이크나 이제 약간 그런 챔프 하면은 이제 mid laner급의 효과를 낼 거기 때문에 밸런스를 위해서 약간 재밌게 약간 이렇게 힐포트 하시는 분, 힐포트의 대장님을 모셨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군부님, 소라카 vs 블라디인데 기치? 좀 너무 빡세지 않음? 저 블라디 진짜 기치? 그럼 go하고. 오케이, 블라디 go. 여러분 저 몰라요. 저 몰라요, 여러분들. 저 몰라요. 챌린저님 그냥 go했어요. 아니 블라디 에바인데? 저는 블라디 에바 같습니다. 왜냐면 100kill랑 풀템 가까이 뜨거든요? 그럼 블라디 그냥 왕기 끝나요. 블라디를 어떻게 이기겠다는 거지? 와, 이쪽 밸런스 진짜 좋. 와, 블라디 타릭이네? 후반 가서 그냥 안 죽겠는데요? 이쪽도 아트 오른 와, 이쪽도 아트 오른 야스오네? 와, 이쪽도 저 진짜 좋다. 이쪽 4-CC네 소라카까지 하면은 아, 걱정된다. 마치 내 여자친구가 조폭한테 잡힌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여자친구가 난 괜찮으니까 해볼게, 내가 지켜줄게 여보, 이렇게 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상대가 조폭이야. 근데 내 여자친구가 날 지켜주겠다고 조폭과 맞서 싸우러 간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보내줘야죠. 자, 블라디는 mid로 향하고요. 자, 이거는 각 laner들이 얼마나 버텨줄지. 근데 일단은 뭐 그냥 들이박으면 죽어가지고. <laughs> 엄청 세요. 그리고 야스오는 뭔가 할 수 없어요. 사리고 있어야 돼요 그냥. Top은 two top? 와, 이분 전략 예술인데요? 자, 포탑은 빠르게 파괴가 됐습니다. 이거 mid로 갑니까? 설마? 잡자잡 콜 나온 것 같은데. 아, 팀원의 지원ping이 찍혔어요. 와, ping이 살렸네요. 아, 이거 조심해. 이거. 아이고, 아트록스? 이거 죽어주면 안 돼요? 자, 이거 용 판단, 용 판단. 자, 화용과 mid. 근데 내 화용을 지금 자, 이러면 아트록스 빼야죠. 아, 일로 빼면 안 되죠. 일로 빼면 안 되죠. 일로 빼면, 어리둥절, 어리둥절, 어떡하지? 아, 또 어떡하지? 어떡하지? 근데 아트록스의 화려한 드리블. 자, 이런 mid lane 미는데 성공하겠는데, 이제 포탑까지? 자, 블라디 궁, 블라디 궁? 속박! 자, 지금 소라카랑 블라디 원피스로 치면 최소 전투력 골디 로저랑 흰수염이에요. 골드 디 로저 아니죠? 블라디미르고요. 수라카. 예, 네. 소수염 vs 네, 블라디미르기 때문에 주유소 수염이요? <laughs> 아, 그 소라카 healer니까 주유소 수염. 그렇죠, 주유소 수염. 자, 이니시 좋아요. 근데 딜이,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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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자, 근데 아직까지 킬이 안 나온 상황. 소라카를 잡겠다는 전략? 하지만 안 되죠. 야스오는 도망 중. 어이고 미안해요. 다 좀 죽이지 마요 제발. 자, 결국 top을 미는 데까지 성공을 합니다. 와, 블라디랑 맞닥뜨려 싸우면 답 없으니까 이거 그냥 운영으로 밀어붙이자 여러분들. 결국 bottom mid top을 밀었어요. 이거 들어가면 안 되죠. 들어가면 안 되죠. 아이고, 아트록스가 또 죽어줬네요. 아, 이러면 약간 전략에 문제가 생깁니다. 최대한 안 죽어주면서 가야 되거든요. 근데 뭐가 됐든 주요 임무에 소라카랑 블라디는 살아있어요. 그게 중요합니다. 자, 블라디님 템 바꿨어. 정령의 형상 바꿨어. 와, 이거 템 진짜 좋죠. 이러면 안 죽어요 블라디. 이게 지금 팀이 잘려주고 있어가지고 팀이 잘려주면 안 되거든요. 지금 챌린저분이 오더를 하는 것 같아요. 이거 한타 하면 다 없으니까 그냥 천천히 하자. 저지를 가져와요. 자자, 이거 맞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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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무빙으로 피했어요. 타이진, 타이진? 그래. 소라카 위험, 소라카 위험, 소라카 위험. 하지만 잡아냈고 블라디는 밑에 싸우는 중. 와, 아트의 블라디 드리블! 왜? 이러면 블라디 피 빠지고 여러분들 아트록스님이 블라디 드리블 제대로 했죠? 야스오 미드 미는 중. 자, 그래, 끌려오면 Q 맞고. 와, 인스 대박! 그리고 2인구. 자, 2인 스턴. 잡아냈어요. 그리고 블라디 궁 쏘고, 아, 궁이 약간 허무하게 빠진 느낌이 있습니다. 야스오는 미드를 밀어요. 자, 이거 블라디가 지금 점멸이 너무 허무하게 빠졌기 때문에. 킹맨! 아, 근데 죽었어요, 킹맨이? 야스오 미드 미는 중. 저요? 자, 오렌 이니시. 자, 하지만 블라디가 사거리가 짧은 상황. 점멸이 없는 블라디, 그리고 궁이 없는 블라디는 들어가기 좀 애매합니다. 근데 뭐가 됐든 간에 좀 과감하게 들어가 조냐도 쓰면 여러분 충분히 핑퐁하면 잡을 수 있거든요. 왜냐면은 정령의 형상에 조냐까지 있고 주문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피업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들어갈 준비 해야죠. 자자자. 소라카 끌렸어요? 자, 근데 한타 봐야 돼, 한타 봐야 돼, 한타 봐야 돼요. 자, 블라디가 최대한 소파 걸렸고. 자, 딜 세요, 소라카. 딜이. 자, 블라디가 끌렸는데? 조냐? 자, 다시 PM 있어요?
블라디가 무너지면 안 되는데 블라디가 무너졌습니다. 아, 전면이랑 궁기 너무 허무하게 빠진 게 좀 굉장히 컸고. 근데 불치에 환상그래! 불치! 아, 공대! 공일량이 공일량, 근데 뭐 너무 많이 받고 있어요? 이거 잡아내면 스턴까지 잡아! 내진 못했지만 블라디가! 자, 또 끝까지 미는 중. 와, 이거 운영으로만 블라디? 블라디 근데 공허의 지팡이는 안 가나요? 마가신 하나면 안 되거든요? 공허의 지팡이 가야 돼요. 블라디! 죽었어요! 아니, 소라카로 설마? 자, 근데 오! 소라카! 그래! 아! 와, 숨 막힙니다. 저 숨 막혀요? 야쏘 또 쳐요? 야쏘는 거의 코미디언이에요. 사실상 성시 유튜버가 봐주려고 지금 작정한 것 같습니다. 또 쳐야겠어요? 사실상 4대5예요. 4대5. 자. 진입! 아니, 아트록스 대박! 아니, 궁이 잘 들어가긴 했는데. 자? 아트가 그래? 자, 그래. 블라디 찐! 와, 소라카 진짜 말도 안 되네요? 와, 이거를! 성트록스라고, 아트록스? 아니야, 내가 좀 잘해. 자, 이거, 독박! 자, 근데 한 번에 막아보자, 얘들아. 전멸 그의 미니언한테! 자, 소라카 5대1? 소라카 5대2 타임! 소라카 5대2 타임! 소라카 5대1! 소라카! 소라카? 소라카! 침묵! 속박 대박! 침묵 대박! 소라카! 소라카! 아니, 말도 안 되는 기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소라카 체제!
와, 이걸 어떻게 이겼지? 딜량 볼게요. <gasps> 와! 제가 7만에서 시작했다고 치면은 지금 이쪽은 37,000 넣고 이쪽은 7,000 넣은 거거든요? 힐량 보겠습니다. 와, 진짜 밤하늘의 별을 땄네요, 소라카로. 와, 이게 챌린저인가? 아니, 아무리 그래도 블라디 100kill인데 소라카도 크면서 동실력이 아니니까. 근데 와, 근데 아무리 그래도 블라디 소라카 구도인데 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승 한번 들어보죠. 군튜브 구독 좀. 아, 군튜브 구독. 오케이. 주소 남기. 자, 근데 과연 어떤 챔프를 둘지가 좀 저는 기대가 됩니다. 브론즈님은 50을 선택하신 상황입니다. 소나! 소나가 나왔습니다. 힐포터를 결국엔 하신 것 같아요. 자! 아니, 혼자 들어가지 말고 같이 들어가야죠! 아니, 이게 뭐야! 아, 이게 완전 토너먼트 대결이거든요, 지금? 자, 침착하게 같이 스킬을 넣어야 돼요, 같이. 한번 더 하자. 아, 잠깐만, 이렇게 될 줄 몰랐죠, 여러분들. 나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진짜로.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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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